부와 성공을 드리는 행운의 교실입니다. 솔로로 전 세계를 제패한 K-팝의 폭탄 BTS 지민과 찰떡궁합인 방탄의 위대한 리더 RM은 도대체 어떤 행운을 가지고 있을까요? 최근 일본과의 외교전에서 연일 우리 국민들이 국민 자존심에 상처를 입었는데 방탄소년단의 리더 RM이 스페인 언론과 했던 인터뷰가 화제입니다. 유럽 매체 기자의 한국 문화에 대한 비판 섞인 질문에 한국 역사와 우리 민족에 대한 자부심이 가득한 답변으로 멋지게 응수를 했습니다. 엘파이스 기자는 K-팝의 젊음, 완벽에 대한 숭배, 성공을 위한 지나친 노력, 이런 것이 한국 문화적 특징인가? 라고 다소 한국 문화를 비판하는 질문에 RM은 서양 사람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한국은 침략당하고 파괴되었고 둘로 갈라진 나라였습니다. 70년 전만 해도 아무것도 없던 나라였고 유엔과 IMF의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지금은 도움을 주는 나라로 전 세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들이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그만큼 엄청난 노력을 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RM은 이어서 한국 같은 나라의 노력하는 문화를 지나치다고 보는 일부 서유럽의 시각에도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RM은 프랑스나 영국처럼 수세기 동안 다른 나라를 식민지했던 나라의 사람이 저를 보고 세상에 한국 사람들은 스스로를 너무 압박해요. 한국에서의 삶은 너무 스트레스가 많네요. 라고 하죠. 그래요. 우린 그렇게 목표를 달성해 왔거든요. 그리고 이 방식이 K-팝을 그토록 매력적으로 만드는 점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RM은 어떻게 이렇게 똑부러지게 말도 잘하고 전세계 문화 대통령 BTS의 리더로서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자, 이제부터 RM이 빅스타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동양학적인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RM은 1994년 양력 9월 12일 서울 동작구 상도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태어난 생일을 음력 달력으로 풀어보면 그는 늦여름에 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태어났습니다. 명리학에서 태어난 천기를 볼 때 보는 책은 사주책이 아니라 달력입니다. 우리가 생일과 달력을 믿는다 안 믿는다 하지 않듯이 내가 태어난 생일을 달력을 보면서 어느 계절에 어떤 별자리를 받는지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RM은 늦여름 9월에 강한 금의 기운을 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는 건조하고 메마른 자연의 기운이어서 물과 초목이 그의 천기를 보완시켜주며 굉장히 아름다운 숲이 되겠죠. 그리고 워낙 강한 금의 기운이어서 적당한 화의 기운도 필요합니다. 일단 운의 흐름에서 30년 단위의 큰 운을 보면 이렇게 19세부터 30년간 북방 수의 기운을 받고 있고 49세부터 30년간 동방 목의 기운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데뷔한 해는 2013년인데 대운을 세밀하게 분석할 때 다시 10년의 운으로 나뉩니다. 19세부터 28세까지가 을의 대운인데 나무, 목과 물을 나타내는 수의 해였습니다. 그가 데뷔한 2013년도도 계사년인데 위로는 물이고 밑으로는 화의 기운입니다. 말 그대로 자신의 천기를 보완해주는 굉장히 좋은 운일 때 데뷔를 하고 그 흐름을 쭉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고난 사주, 즉 천기가 100% 운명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타고난 천기는 누구라도 불완전합니다. 그 부족한 기운을 보완됐을 때 말 그대로 슈퍼스타, big rich, 유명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예능 분야의 슈퍼스타들은 소리로서 보완된 이름이나 닉네임이 엄청나게 큰 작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연호하는데 우리 신체는 대부분 물로 되어 있어서 많이 불러질수록 소리의 파동에 의해 그 기운은 굉장한 영향을 받습니다. RM의 본명은 김남준입니다. 김남준을 오행의 소리 발음으로 풀어보면 초성은 목화금으로 되어 있고 모음과 받쳐주는 밑에 발음까지 다 분석해보면 김은 목금수, 남은 화목수, 준은 금화화가 됩니다. 본명이 자신의 부족한 천기를 완벽하게 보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닉네임은 RM은 R은 토목화, M은 토토수라는 오행의 발음입니다. 자신이 속해 있는 그룹 방탄소년단의 소리 또한 수화, 금화, 화로서 굉장히 잘 맞는 소리 오행입니다. RM의 부족한 천기를 운로의 흐름과 자신의 본명 이름, 닉네임 이름, 소속되어 있는 그룹의 이름까지 완벽하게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스타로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RM은 동양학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로 행운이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RM은 그저 유명한 스타가 아니라 전 세계의 젊은이들의 우상입니다. 특히 그가 유엔에서 강연한 내용은 잔잔한 울림을 넘어서 선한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RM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And maybe I made a mistake yesterday, but yesterday's me is still me. Today, I am who I am with all of my faults and my mistakes. Tomorrow, I might be a tiny bit wiser, and that'll be me too. These faults and mistakes are what I am, making up the brightest stars in the constellation of my life. I have come to love myself for who I am, for who I was, and for who I hope to become.
여러분, 정말 멋진 멘트 아닙니까? 천, 타고난 기운을 알고, 지, 환경과 공간을 바꾸고, 인, 사람을 잘 만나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채우십시오. 그러면 우리 운명은 change up, 분명히 바뀝니다. 부와 성공을 드리는 행운의 교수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